をわきまえぬ野心はその身を滅ぼすぞ。このアルカンフェルの手から逃げられると本気で考えているのか。またあの忌まわしい休眠期がやってくるのだ。さあどうする。始めようか。見られたのでは仕方ないな。面白い。今日からこの惑星は我々クロノスが統治する。
자, 안녕하세요. 송기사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강식장갑 가이버 콜라보 두 번째 캐릭터인 알칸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. 알칸펠, 뭔가 발음을 제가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노랭이라고 하도록 할게요. 이 노랭이 녀석은 전설진영, 초월진영, 시공진영 이렇게 세 개의 진영을 가지고 있고, 그 다음에 부대병종 상성 무시입니다. 왜냐하면 이 녀석이 마조 클래스이기 때문에 부대병종 상성 무시를 준 것 같습니다. 그럴 거면은 그냥 마조 클래스를 아예 삭제를 시키던지 약간 이런 생각이 살짝 또 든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. 그 다음에 지능 플러스 20%, 그 다음에 스킬을 사용을 해도 쿨 타임이 돌지 않습니다. 좀 특이하죠? 그리고 처음 시작 시 에너지 15개를 보유하고 있어요. 그런데 쿨 타임이 돌지 않는 대신에 스킬을 사용하려면 스킬 쿨과 동일한 에너지가 필요하다고 해요. 아마 이거는 좀 확인이 필요할 것 같기는 한데, 만약 이 에너지가 없다라고 하면은 스킬 자체를 사용을 못할 것 같죠? 만약 근데 그렇다라고 치면은 PVE에서 메리트가 확 떨어진다라고 볼 수 있겠죠? 스킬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한번 예열이 필요하다는 거잖아요. 왜냐면 얘가 턴 종료 시 수면 상태로 들어갈지 말지 선택이 가능해요. 이 수면 상태는 1턴 지속이고 공격 불가, 이동 불가, 스킬 사용 불가거든요. 대신에 이 수면 상태가 종료하게 되면은 에너지를 15개를 획득하게 되는데, 아니 스킬을 쓰기 위해서 1턴 자체를 평타도 못 때리고, 아 평타는 때릴 수 있겠다. 평타는 때릴 수 있겠네. 아 근데 한 턴 자체를 쉬어야 되는구나. 한 턴 자체를 쉬어야 된다는 것 자체가 매우 불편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과연 PVE에서 좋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사거리도 뭐 두 칸, 그러니까 사거리 증가가 따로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PVE에서는 메리트가 별로 없어 보이는 캐릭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일단은 가지고 있는 스킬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얘도 좀 특이한 거는 클래스가 딱 3개밖에 없어요. 아, 2개밖에 없어요. 2개밖에. 딱 한 줄 라인이더라고요. 한 줄 라인. 룬스톤이 안 들어가나 봐. 가이보도 한 줄 라인이었나 봐. 그 첫 번째. 얘도 한 줄 라인이었나 봐요. 그러니까 룬스톤이 안 들어가나 봐. 저는 이게 얘 따로 얘 따로인 줄 알았는데 생각해보니까 한 줄 라인인 것 같아요. 어쨌든 이 녀석이 가지고 있는 스킬 같은 경우는 1.5배의 피해를 주고 병사에게 주는 피해량이 플러스 20% 증가한다. 병사에게 주는 피해량만 20% 증가하는 거예요.
그 다음에 전투 전에 적의 공격력 지능 마이너스 20%, 2턴 지속. 이 스킬은 근접 피해 감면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. 근데 되게 놀라운 거는 이게 1코짜리 스킬이라는 점. 와우, 엄청나죠? 근데 쿨 타임은 3턴이기 때문에 이 스킬 쓸 때마다 이 에너지는 3개씩 떨어진다라고 볼 수 있겠고, 그 다음에 명상, 블랙홀, 광역 강화 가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패시브로 고유 패시브 수면을 발동을 하게 되면은, 그러니까 이게 수면 발동이 이거잖아요. 이거 턴 종료 시 수면으로 들어갈지 말지 선택하는 거, 이거를 발동을 하게 되면은 5칸 범위 내에 있는 다른 아군 곁으로 텔레포트 및 에이전트 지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텔레포트는 그냥 뭐 순간이동을 하는 거고, 에이전트 같은 경우는 3칸 범위 안에서 시전자가 받는 모든 공격을 호위를 해준다고 해요. 그러니까 병정상성 무시하고. 그러니까 만약 탱커랑 같이 출전을 하게 된다면 얘가 이걸 쓰고 그 다음에 뿅! 5칸 범위 안에서 이걸 쓰고 아군한테 타가지고 걔 탱커한테 호위를 지정을 해주면 호위를 해준다라는 거겠죠? 그렇겠죠? 2턴, 이건 근데 2턴 지속이라고 하네요. 그렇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만약 이 스킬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다른 부대 근처로 텔레포트 후에 재행동 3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이 스킬 사용 시 대상과 자신 사이의 거리 한 칸당 에너지가 또 추가적으로 소모가 된다고 하네요. 그런데 이게 보면은 쿨 타임이 4턴짜리거든요. 4턴짜리인데 어우, 이 스킬 하나 쓰는데 갑자기 에너지가 엄청나게 많이 사라질 것 같은 느낌이 들죠? 왜냐면 사이 거리 한 칸당 에너지 한 개가 추가 소모되기 때문에 한 번 쓸 때마다 에너지가 한 7개, 8개 막 이런 식으로 떨어질 것 같기 때문에 이 스킬은 에너지를 충분히 모으고 나서 쓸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. 그 다음에 해당 스킬 사용 후 턴 종료 시 고유 패시브 수면 상태로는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해요. 그러니까 여기 재행동 3칸 있잖아요. 재행동 3칸이 쓰고 나서 곧바로 수면 상태로 들어갈 수 없다라는 건지, 아니면은 다 쓰고 나서는 수면 상태로 들어갈 수 있는 건지는 좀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재행동 어쨌든 그렇다고 합니다. 근데 이게 아무래도 고유 패시브 수면 발동 시가 공격을 안 해야지만은 뭐 꼭 들어가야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, 예를 들면은 아군은 여기 있어요. 적군은 여기 있어요. 내가 여기 있죠? 여기서 블랙홀을 쓰고, 그러니까 내가 여기 있어요. 이렇게 뚜뚜뚜뚜뚜 이렇게 와가지고 블랙홀을 씁니다. 그 다음에 이게 지정하는 거 있잖아요. 5칸 범위 내에 다른 아군 곁으로 텔레포트하는 거 지정. 뿅! 약간 빤스런 광역기 딜러? 빤스런 광역기 딜러도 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듭니다.
그 다음에 어둠의 낫을 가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근데 얘 마지막 SD는 그래도 좀 뭐 볼만하네요. 피카피카피카한 게 꼭 초사이언 같아요. 그 다음에 패시브로 공격을 받아 전투에 진입 시 에너지 2개를 소모하여 받는 피해량 마이너스 20%와 받는 피해의 30%를 반사를 한다라고 합니다. 반사. 야, 그러면은 얘가 드라우프니르? 드라우프니르를 끼면은 어우, 원거리 캐릭터가 때리기 상당히 무서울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확인을 해보니까 이 녀석이 또 수정술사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거든요. 수정술사? 수정술사도 가지고 있는 걸로 보이기 때문에, 아니 이거 원거리 공격을 때렸다가는 지가 죽는 꼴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요. 물리 딜러가 원거리 공격을 하게 되면은 얘는 잡지도 못하고 지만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디아르트는 이제 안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? 오, 여기 30% 반사, 수정술사 30% 반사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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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끔찍해요. 디아르트는 지금 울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참 슬퍼요. 그 다음에 또 패시브 에너지 5개 이상일 경우 죽지 않고 부활, 그러니까 수면 상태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. 수면 상태. 수면 상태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전투당 최대 1회만 발동이 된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이 스킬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지위를 획득할 수 있는데, 이 지위 같은 경우는 1턴 지속이라고 하네요. 1턴 지속인데 주의 두 칸 내 아군이 사거리 4칸 이상 떨어진 적의 공격 스킬에 대상이 될 수 없는 것 같아요. 아닌가? 그 반대인가? 사거리 3칸 이하로 떨어진 적의 공격 스킬의 대상이 될 수 없는 건가? 좀 이거는 조금 번역기를 돌린 거라서 헷갈리는데, 뭐 어쨌든 이거는 나중에 스킬 리뷰 영상 때 확실하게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뭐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적군이 이 지휘 범위 안에로 이동을 할 경우 이동력 1이 추가가 된다라고 하네요. 이게 주의 두 칸 내 이걸로. 뭐 이것도 그래도 뭐 나쁘지는 않다라고 볼 수 있겠죠. 아예 스킬 대상 지정이 안 되기 때문에 멀리서 때리지 못한다는 거죠. 오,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나름 괜찮을 수도 있겠네. 지금 현재 사거리가 긴 캐릭터들이 많은데, 긴 스킬을 가진 캐릭터들이 많은데, 그 캐릭터들의 공격 자체를 탱커 없이도 좀 차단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 아니에요? 지정 자체가 안 되니까. 그래가지고 나는 달라붙고 상대는 못 때리고 약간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수도 있어서 나빠 보이지는 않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. 그 다음에 각성기, 패시브로 턴 시작 시 자신이 보유한 에너지 5개마다 피해량이 10%씩 증가하고 최대 40%까지 증가한다라고 하네요. 그러니까 에너지를 총 20개를 모은 상태로 턴을 시작하게 되면은 피해량이 40% 더 증가한다. 어마어마어마하네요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 각성기에만 피해량이 증가하는 게 아니고 그냥 캐릭터 자체한테 피해량 플러스 40%를 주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오, 엄청나게 강력한 블랙홀을 때려버릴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. 일단 범위 내에 0.4배의 피해를 주고 범위 내 적군의 위치를 변경시킨다. 동시에 대상 위치에 불안정한 공간을 설치하고, 이거는 1턴 지속, 이 불안정한 공간은 주위 2칸 이내의 적군이 턴 종료 시 30%의 확률로 주위 1칸으로 이동을 하게 된다라고 합니다. 일단은 PV 영상을 살펴봤을 때 에너지가 일단 30stack까지는 쌓이는 거를 확인을 했거든요. 30stack까지 쌓이는 거를 확인했기 때문에 이게 최대 몇 개까지 쌓이는지도 좀 봐야 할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얘도 그냥 좀 예열이 필요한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이 수면 상태로 들어가지 않고 처음부터 계속해서 싸우기에는 너무 에너지가 좀 부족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 패시브 효과를 제대로 적용을 받기가 힘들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한 1턴에는 싸우지 않, 아니, 그래서 1턴에는 그냥 턴 끝나자마자 되도록이면은 수면 상태로 들어가가지고 에너지를 총 한 30개를 보유한 상태에서 그 다음에 눈치 봐가면서 이걸 수면을 가 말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마 이거 사용을 하고 수면 상태로 들어갈 수 있으면은 이걸 사용하고 곧바로 또 수면 상태로 들어가지 않을까 싶네요. 왜냐하면 처음 시작하자마자 그렇게 하면은 공격을 받지 않잖아. 어차피 사거리가 애들이 다 먼 스킬을 가지고 있어도 어쨌든 나와봐야지 알겠지만은 얘는 그래도 PVP에서 광역기 캐릭터로, 단일기 캐릭터로 쓰기에는 너무 사거리가 짧고 광역기 캐릭터로는 쓸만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네요. 이것 때문에 데미지도 잘 나올 것 같고 그렇다라고 합니다. 좋습니다. 그러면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죠. 그리고 이것도 있고.